자, 봅시다. 자, 대표형 5번입니다. 자, 윤지가 등산을 하는데 올라갈 때는 시속 2km래요. 자, 2km/h C. 자, 근데 내려올 때는 시속 3km래. 3km/h. 자, 그때 뭐냐면은요. 자, 걸어간 거리는 총 12입니다. 근데 걸린 시간이 5시간 30분이래. 5시간 30분. 자, 올라간 거리와 내려온 거리를 각각 구하시오라고 했죠. 올라간 거리는 우리가 x라고 할까요? 그러면 x. 자, 총 합쳐서 몇 킬로를 했어, 문제에서? 12km다라고 얘기를 했죠. 그럼 얘는 뭐가 돼? 이만큼 내려간 거리는 12-x가 되겠죠. 얘가 이해됐니? 자, 우리는 시간을 기준으로 식을 세워야죠. 시간 어떻게 해? 속력분의 거리 아니야? 그러니까 2분의 x에다가 더하기 얘는 뭐야? 3분의 12 빼기 x 해준 게, 자, 시속이야. 그러니까 얘들아, 분을 시간으로 바꿔야겠죠. 30분은 2분의 1 시간이지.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2분의 몇 시간이야?
2분의 11.
2분의 11시간이 되겠죠. 이해돼? 자, 양변을 뭐 곱해줄까?
6.
양변에 6을 곱합시다. 여기다가 6을 곱하고 여기다 똑같이 6을 곱할게요. 자, 6을 곱해주시면은, 자, 이거 3x, 약분하면 3x, 3 약분이니까 2하고 12 빼기 x는 33이 됩니다. 맞아요? 그럼 이거 마이너스 2x니까 3x 빼기 2x 하면 x죠. 2 곱하기 12 하면 24 나오고 얘가 33이다. 자, x 몇 나옵니까? 그래서 9 나오죠. X가 9다. 그 올라간 거리가 9km고. 얘 씨 애매한데? X가 9고 내려간 거리 몇 킬로 나와요? 3km 나오죠?
산이 어떻게 생긴 거야?
왜? 왜 저렇게 탄 거지?
좀 약간 애매하네. 뛰어내렸나? 아, 이거밖에 납득이 안 되는데 뛰어내릴 수도 있지, 절벽에서. 빨리 가고 싶어. 내가 밧줄 타고 이렇게 뛰어내릴 수도 있잖아.
산이 약간 이렇게 생겼어.
암벽 훈련인가?
약간 이렇게.
그러니까 산이 약간 이렇게 돼 있나? 이렇게. 이렇게 돼 있나 보지. 12km, 3km. 이럴 수 있죠.
반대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예, 밧줄 걸려서 이게 이렇게 내려갈 수 있지. 약간 암벽 타기처럼.
클라이밍인가? <laughs>